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청와대 앞마당이 폭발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탄핵을 청원한다는 그 청원이 드디어 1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100만 명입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에 이렇게 많은 국민들이 문재인 대통령의 신종 코로나 대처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방금 들어온 속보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탄핵 청원 드디어 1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도 폭락했습니다. 자, 야당은 지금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 무능한데 거짓말까지 한다. 사퇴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자, 이제 문재인 대통령 사면 초가에 빠진 것으로 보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2020 황교안TV, 오세훈TV 구독도 잊지 마십시오. 제 댓글 가장 위쪽에 이 2020 황교안TV와 오세훈TV의 주소가 있습니다. 클릭해서 들어가셔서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민심이 들끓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지역사회로 확산해서 이제 확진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기 시작했습니다. 사망자 수도 13명까지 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 경제가 지금 문제입니다. 경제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그래서 탄핵해야 한다. 이 청와대의 청원 게시판 지금 뜨겁습니다. 아주 뜨겁습니다. 원망의 화살이 지금 문재인 대통령에게 향하고 있는 겁니다. 자, 방금 전 청와대 홈페이지에 올라온 문재인 대통령 탄핵을 촉구합니다라는 제목의 국민청원에는 100만 명 이상이 동의했습니다. 자, 아직 청원 마감일까지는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역대 세 번째로 많은 동의자를 지금 얻고 있습니다. 청원인은 국내에서 마스크가 가격이 10배 이상 폭등하고 품절 상태가 지속돼 품귀 현상으로 국민들이 마스크를 구입하기도 어려운데 대통령은 300만 개의 마스크를 중국에 지원했다. 중국인 입국 금지 조치를 취하지 않은 데 대해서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것은 자국민 보호가 아닌가. 정말 자국민을 생각했다면 중국 모든 지역을 대상으로 입국 금지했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자, 이 청와대 청원은요, 지난 4일 올라온 글입니다. 그러니까 당시는 지금처럼 코로나19 확진자가 많지 않았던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수가 문재인 대통령의 탄핵을 청원하게 된 데는 최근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 확진자 수, 그리고 정부의 이 무능한 태도에 대해서 국민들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기 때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불과 최근 이틀 사이에 80만 명 이상의 동의자가 폭주하고 있습니다. 이틀 만에 80만 명 이상이 지금 늘었습니다. 자, 이게 뭐 10만 명, 20만 명 하는 게 바로 엊그제인데 지금 100만 명을 돌파한 것입니다. 엄청납니다. 자, 정부가 초기에 중국인 입국 금지 등 결정을 하지 않은 데 대한 국민들의 분노가 이렇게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폭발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함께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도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리얼미터가 TBS 의뢰로 25일, 26일 이틀간 실시해서 오늘 공개된 여론조사 문재인 대통령의 긍정평가 전주 대비 2.7%포인트나 폭락했습니다. 44.7%로 집계됐습니다. 부정평가는 1.9% 올랐습니다. 51.0%. 부정이 긍정을 훨씬 누르고 있습니다. 물론 이 리얼미터 조사의 절대 수치에 대해서는 저는 더 다를 거라고 봅니다만, 아무튼 트렌드만 볼 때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은 폭락했습니다. 자, 게다가 홍익표 전 더불어민주당 수석 대변인의 대구 경북 봉쇄 발언, 이것 때문에 드디어 홍익표 수석 대변인 사퇴까지 했지만 기름을 부었습니다. 국민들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게다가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 어제 국회에 출석해서 한 답변, 중국을 방문한 한국인 감염자 때문에 이 지경이 됐다는 취지의 답변, 그리고 이 감염학회의 권고에 대한 거짓말 논란, 이거 완전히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자, 성일종 미래통합당 원내대변인은 오늘 박능후 장관의 코로나19 관련 법사위 발언을 망언이라고 지적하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박 장관을 파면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심재철 원내대표도 박 장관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문재인 정부는 아직도 중국인에 대한, 중국을 방문한 사람에 대한 입국 전면 금지 조치는 실효성이 낮다고 어정쩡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왜 이럴까요? 참 이해가 안 됩니다. 자, 문 대통령의 탄핵을 주장하는 이 청원의 맞불로 지금 문재인 대통령을 응원한다는 청원도 제기됐습니다. 이 청원은 약 47만 명을 지금 돌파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절반도 안 됩니다. 국민들의 분노가 문재인 지지자들, 속칭 대깨문, 문빠들의 이런 조직적인 문재인 대통령 응원보다도 2배 이상 높게 나온 것은 지금 문재인 정부가 얼마나 무능하고 이 뒷북 정책을 쓰는지에 대한 국민들의 심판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튼 조만간 다음 달 5일인가요? 부터 한 달 내에 청와대는 이 문재인 대통령 탄핵 청원에 대한 답변을 해야 할 겁니다. 고민스럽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대한민국이 들끓고 있습니다. 문재인 지지율도 폭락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여론조사심의위원회가 거기 들어가면 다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